말씀에서 성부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택한 백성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독생자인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주셨습니다. 은혜로 중생하여 영이 살아난 성도가 이 땅에 보내진 예수님의 생활과 예수님의 입을 통하여 선포된 진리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게 되면 영생을 얻습니다. 따라서 영생이라 함은 중생된 영이 자란 것을 말합니다. 영이 자라나는 것은 현재 진행형으로 성경에서 사용되는 두 번째 구원 개념입니다. 이 구원을 성화 구원 혹은 믿음으로 현재 지금 받는 구원이라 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고 내 맘대로 옛사람이 원하는 대로 살면 멸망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어때요? 영생하고 멸망하고 나눠졌지요.
아멘.
예, 그럼 사망하고 생명하고 나눠졌어요? 안 나눠졌어요?
아멘.
나눠졌지요.
나눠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나눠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고 설교를 듣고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구별이 딱 확실하게 되지요.
아멘.
그러면 이게 나눠져야 돼요. 그러면 여기다 한 가지 더 하면 목숨. 목숨은 이렇게 동물적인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이것이 목숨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도 살아서 움직여요. 그것도 목숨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사망하고 생명하고 나눠져야 되고 영생하고 멸망하고 나눠져야 돼요. 생명은 영이 살아난 걸 얘기하고 영생은 영이 자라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영이 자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반복돼요. 영생의 삶들은. 내가 영생의 삶을 살 건지 멸망의 삶을 살 건지 그것은 내가 결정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또 진리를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것은 누가 해요?
성령.
예, 성령 하나님이.
아멘.
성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또 감화감동도 또 하십니다. 그러나 결정은 누구에게?
결정은 자신.
내게. 내게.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줘서 그것은 자유의지는 언제? 영생의 삶을 살 때는 자유의지를 이용해서 우리에게 영을 길러주시고 신의 영광을 입혀주시는 거고, 영이 살아날 때는 자유의지를 사용하지 않고 우리를 은혜 믿음으로 살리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구원 개념이 첫 번째는 영이 살아나는 것, 두 번째는 그것은 생명이라 하고 영이 자라는 것을 영생이라 한다.
아멘. 영생. 네.
이렇게 딱 나누니까 편하죠.
아멘. 아멘.
그런데 지금 설교 저기 그 뭐라 할까요? 들어보세요. 저기를 그 방송 들어보세요. 이게 다 섞어져서 돌아가요. 대부분 그거 나눠서 하신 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볼 때는 그것을 나눠서 봐야지. 질문 14번 볼까요? 예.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타나는 14-2번.
14-2번. 야, 여기 한번 읽어보시죠. 앞에 보고 보이시나요?
멸망은 어떤 상태를 말합니까? 위 성경 말씀은 성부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택한 백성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독생자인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주셨습니다. 은혜의 믿음으로 중생하여 영이 살아난 성도가 이 땅에 보내진 예수님의 생활과 예수님의 입을 통하여 선포된 진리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게 되면 영생을 얻습니다. 영생을 얻게 되므로 하나님과 행복한 삶을 살아지게 된다. 따라서 영생이라 함은 중생된 영이 자란 것을 말합니다. 이 구원을 성화 구원 혹은 믿음으로 현재 지금 받는 구원이라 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옛사람이 원하는 대로 살면 멸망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멸망의 생활은 하나님과 행복한 생활을 못하고 옛사람이 세상과 행복한 생활을 한 것을 의미한다.
예, 그렇게 해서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구원 개념을 제가 이제 그 전번주에 이렇게 같이 안 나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다시 한 겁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바탕이 돼야 돼요.
아멘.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개념이에요. 한번 보시죠.
죽음 후 부활, 은혜로 미래에 받을 구원, 미래에 받을 구원, 영화 구원, 영광을 입고 부활하여 영화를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상태를 얘기해요. 죽음 후에는 어때요?
아멘.
우리가 영체를 입는다고 아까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아멘.
영체를 입고요. 영체 입고 있다가 부활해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첫째 부활은 순교자들하고 순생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둘째 부활에는 생명부활이 있고 사망부활이 있고 그래요. 상급부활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제 불택자들은 무슨 부활? 사망부활, 사망부활 그렇게 보시면.
사망 부활.
예, 예, 기억할 수
기억할 성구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11장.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아멘.
이것을 15번 질문.
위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을 어떤 자로 표현합니까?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러므로 부활과 생명을 주는 자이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어때요? 부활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생명이다. 아니 생명이니.
나는 부활될 자고 부활을 시킬 자고 생명을 줄 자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멘.
예수님 자체가 실제 그랬죠.
아멘. 아멘.
예.
네, 16번.
예수님을 믿으면 죽어도 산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육체는 죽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산 것은 영생이 되어 부활하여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 죽는다는 것은 육체가 죽는 걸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믿음으로 사라져서 실제로 그 영생의 삶을 누리는 거 있잖아요.
아멘. 아멘.
그것은 뭐냐? 어때 한다고요? 다시 살아야 안 살아요?
다시 삽니다.
부활되지요.
부활을 합니다.
다시 산다는 의미는 그 영의 세계를 지나서 다음에 첫째 부활, 둘째 부활 때 부활돼서 실제로 그 영광을 입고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네, 그 다음 17번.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중생한 성도가 새 사람으로 믿으면 이것 살아서 믿는 것입니다. 이처럼 행위 믿음으로 사는 생활은 영생이 되어 영이 자란 상태이므로 그 행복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아버지 나라까지 영원히 갑니다.
예, 영원히 갑니다.
네.
이제 그런데 보니까 어때요? 살아서 믿는 것이 있으면 죽어서 믿는 것도 있을까요?
죽어서는 믿을 수가 없죠. 살아있을 때 믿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그 질문도 내가 던져놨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살아서 믿는다 그러면 살았다는 얘기는 뭘 살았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육체.
육체가 영,
육체를 산 것을 얘기해요. 새 사람은 영이 산 것을 얘기해요. 여기서 보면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잖아요.
아, 그거는 저기 육체가 아니죠.
아, 그러니까 영,
예, 영이 산 것을 얘기하잖아요.
영이 살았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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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아서 믿는 것은 뭐냐면 중생된 성도가 살아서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이 산 거다
새 사람으로
예, 예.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어때요?
아멘.
우리가 새 사람으로 살 때가 있고 옛 사람으로 살 때 있는 거잖아요.
아멘.
그러면 새 사람으로 살아서 새 사람이 우리가 그 성령의 성신의 소욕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져서 성령의 열매가 내게 맺어지면 어때요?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이죠.
그러면 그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서 영생이 된 거잖아요. 영이 자란 거잖아요.
아멘. 아멘.
그럼 부활할까요? 안 할까요?
부활하죠.
그것이 영원히 가지요.
아멘. 아멘.
예. 그 다음에
죽어서 믿는 것은 어떤 상태입니까? 옛사람으로 믿는 것입니다. 즉, 옛사람은 육에 속함으로 죽어 있어서 옛사람으로 믿는 것은 죽어서 믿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엉뚱한 질문을 <laughs> 던져놨어요. 이제 생각해 보라고. 실제 영이 죽어 있잖아요. 죽었단 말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겼다 이 말이잖아요.
아멘. 아멘.
사망 아래 있단 말은 살아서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된 중생된 영하고 육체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돼서 사라지는 그 삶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아멘.
이제 읽어보시죠.
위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이 나는 부활시키는 자요, 생명을 주는 자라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중생한 성도가 생활 속에서 예수님의 생활과 입을 통해서 선포된 진리의 말씀을 중생된 새 사람으로 믿으면 영생의 삶이 되는데 이것이 살아서 믿는 것입니다.
예.
육신은 죽어도 중생된 영이 영생의 삶을 통해서 자라나는 것이므로 영혼이 살아남이 있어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따라서 살아서 중생된 새 사람으로 믿는 삶은 영혼이 죽지 아니하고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구원 1과정, 서정에서 과거에 완성된 구원과 구원 2과정, 현재 진행형적인 구원과 구원 3과정, 미래에 완성될 구원 과정의 개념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 거기까지예요. 어때요? 마지막에는 죽음 후에 부활되는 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죽음 후에 부활. 아멘. 아멘.
그럼 세 가지 이제 됐지요. 과거적으로 보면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것은 내게 이루어진 건가요?
생명으로 옮겨진 것.
안 이루어진 건가요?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루어진 거죠.
아멘.
그리고 영생으로 되어진 거 있나요? 없나요?
되어진 것이 있죠.
있지요. 그것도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된 것입니다.
된 거예요. 그것도 완성된 겁니다. 그리고 또 될 것도 있나요?
아멘.
없나요?
있습니다.
그것은 진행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가 말할 때 영이 살아난 것을 얘기하냐, 영이 자라는 것을 생명적인 걸 얘기하냐, 그러면 영생적인 걸 얘기하냐, 부활을 얘기하냐, 우리가 나눠서 봐야 돼요.
아멘.
이 개념이 나눠져야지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좀 읽어보시죠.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성경에서 의미하는 구원 개념을 함축하여 보면 첫 번째 구원 1과정으로 죽었던 영을 은혜로 살려준 것이고 영이 살아 중생된 성도가 진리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서 영생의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 구원 2과정이다. 즉 중생된 영이 생활 속에서 행위 믿음으로 자라나게 해주시는 구원 개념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죽음 후에 부활이 있는데 세상에서 영을 살려서 가르치고 기르시고 기르시는 가운데 영에게 실질적으로 영적 지식, 영적 성품, 영적 능력을 입혀주십니다.
기르시고,
그리고 부활 때는 장차 신의 생명이 하나님의 은혜로 신의 능력과 영광을 입고 나타나는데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 3과정으로 세 번째 구원 개념입니다. 이 미래 받을 구원 또는 영화 구원이라 합니다.
예, 거기까지 이제 했고요. 그래서 이제 구원 개념이 죽음 후에 부활과, 그리고 현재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것도, 영생의 삶을 사는 것도 구원, 생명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하나님의 이제 그 은혜 속에서 들어오게 하는 이런 부분들을 나눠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한번 마지막 19번 볼까요?
아멘.
19번 질문.
요한복음 11장 25, 26절에 나타난 구원 개념을 설명하세요. 죽음 후에 부활이 있는데 세상에서 영을 살려서 기르시고 기르시는 가운데 영에게 실질적으로 영적 지식, 영적 성품, 영적 능력을 입혀주십니다. 그리고 부활 때는 장차 신의 생명이 하나님의 은혜로 신의 능력과 영광을 입고 자라나게 하는 것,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미래 받을 구원 또는 영화 구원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목적대로
아멘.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되 그래요.
아멘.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것은 땅의 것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적 지식, 신적 지혜, 신적 성품, 신적 능력을 영과 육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 입어가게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를 세상에 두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서 영을 살려놓으시고, 그리고 또 멸망의 삶에 있는 육신을 이용해서 살려낸 중생된 영을 이렇게 또 믿음으로 살아서 영생의 삶을 살게 해서 영을 기르십니다.
아멘.
지금 기르고 계세요.
아멘.
근데 그것은 어디서 기르냐? 우리 생활 속에서 길러요.
아멘.
우리 가정생활에서 길러요.
아멘.
직장생활에서 길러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그 삶 자체가, 말하는 자체가, 내가 걸어다니는 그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하고 동행하는 삶이라는 건 굉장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우리가 멸망이냐 영생이냐 그 기로에 서 있잖아요. 이걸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면은 하나님께 동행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아멘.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멘.